정적분의 활용 level 일 풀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 자, 닫힌 구간 영, 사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자, 에프제로가 에프일과 에프사와 함께 영으로서 같대요. 자, 오른쪽 그림이 있죠. 자, 영, 일, 사에서의 함수값 제로이다. 자, x가 영 이상 일 미만일 때 에프엑스는 영 이상. 자, 오른쪽 그래프에 표시되어 있죠. 자, 다음 x가 일 이상 사 이하일 때는 에프엑스는 영 이하이다. 자, 그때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삼이다. 자, 요 부분, P금치 요 부분에, 아, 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삼이었다는 거죠. 다음, integral 영에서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어, 마이너스 육이었대. 자, 일에서 사까지 넓이를 그냥 large S라고 둘게요. 넓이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integral 영에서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자, 영에서 일까지 적분한 값은 삼이고요. 그리고 일에서 사까지 적분한 값은 넓이가 s니까 마이너스 s가 되겠지. 자, 그 값이 우변값 마이너스 육과 같다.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넓이 large S는 구가 됨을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물어본 게 곡선 y equal 에프엑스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했죠. 자, 영에서 일까지는 여기 삼이고요. 여기 일에서 사까지 s는 구니까 삼 더하기 구해서 십이가 되겠네요. 선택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문제. 자, 양수 a에 대하여 자, 곡선 y equal ax 제곱 오른쪽 그림이 참고하고요. 과 x축, 자, 그리고 x equal 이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t라고 하자. 자, 그리고 두 곡선 y equal 삼에이엑스 제곱과 y equal ax 제곱 이 두 곡선과 x equal 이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t라고 하자. 되지? 자, 여기 아래에 여기 여기 연한 부분의 넓이가 s, 위에 진한 부분의 넓이를 large t라고 했죠. 자, 그때 s분의 t의 값을 구해달라라고 했네요. 자, 그럼 이제 t를 먼저 구해볼까? 자, t는 자, t는 어, y equal ax 제곱과 y equal 삼에이엑스 제곱과 x equal 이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되겠죠. 따라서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자, t 부분에 더 위에 있는 게 삼에이엑스 제곱이니까 삼에이엑스 제곱 빼기 ax 제곱을 피적분 함수로 dx. 자, 적분해주면 되겠지. 따라서 이 피적분 함수 계산하니까 아, 이에이엑스 제곱이잖아. 따라서 삼분의 이에이의 x 세제곱을 자, x 세제곱만 적분할까요? 자, 영에서 정적분 계산 이까지. 따라서 삼분의 이에이는 있고요. 자, 요 부분이 팔 될 거 아니야. 팔, 팔 되지.
자, 따라서 뭐 그대로 둘까요? 자, 그대로 이렇게 삼분의 이에이 곱하기 팔 이렇게 t를 두고요. 다음 아래에다가 이제 large s를 계산합시다. large s는 자, 이는 요 부분이죠. 자, y equal ax 제곱과 x축 및 x equal 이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정적분으로 표현하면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자, ax 제곱 dx 이렇게 되겠지. 자, 계산하면 그냥 삼분의 a의 x 세제곱 여기 영에서 이까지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계산하면 삼분의 a에 곱하기 팔 될 거예요. 자, 따라서 자, t 나누기 s, s분의 t는 어떻게 돼? 삼분의 a, 삼분의 a 그리고 팔, 팔 약분되지. 따라서 자, 일분의 이가 되어서 자, 이가 정답이겠지. 선택지 삼 번이 되죠. 지금 이 풀이는 자, t 값, s 값 그냥 곧이곧대로 정적분을 해서 결론을 얻어내었죠. 자, 근데 자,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지. 봐. t에서 이렇게 피적분 함수를 이에이엑스 제곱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봐. 이에이엑스 제곱이니까 여기서 이를 앞으로 이렇게 보내고요. 자, 피적분 함수에 ax 제곱 그대로 둘 수 있지. 앞에 당겨서 dx. 자, 계산한 거는 이렇게 좀 지울게요. 자, 이렇게 둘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 자, s에서는 그냥 자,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ax 제곱 dx가 돼. 자, 그럼 봐. 자, 요 두 관계식에서 t 나누기 s, 자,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나누어 주면 어떻게 돼? 여기 요렇게 쓸까? 요렇게 해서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ax 제곱 dx 두 배. 여기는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ax 제곱 dx. 그럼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잖아. 남은 거는 이. 자, 요렇게 계산하지 않고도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어쨌든 이가 정답이라서 선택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다음 삼 번 문제 볼까요? 자, 곡선 y equal 마이너스 x 세제곱과 x축 및 직선 x equal k, k는 양수랍니다. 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이케이라고 줬다. 자, 그때 상수 k 값을 구해달랍니다. 자, 그림으로 그래프를 한번 표시해보면, 자, y축, x축 원점에 대해서, 자, 여기다 원점 표시할까요? 여기 원점에 대해서 y equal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니까 요렇게 감소하다가 기울기 영이었다가 이렇게 되겠지. 저게 y equal 자, 마이너스 x 세제곱 그리고 x축 및 y equal k, x equal k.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x equal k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자, 이 부분의 넓이가 되겠죠. 자, 따라서 정적분을 표시하면 자, integral 자, 마이너스 x 세제곱이 x축 아래에 있으니까 자, x의 범위는 영에서 k까지고요. 자, 얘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그냥 x 세제곱 될 거예요. dx. 자, 요 결과가 얼마래? 이케이래요. 자, 좌변 계산하니까 사분의 일 x 네제곱 저기 영에서 k니까 자, 그 결과는 얼마? 사분의 일, 자, 사분의 k 네제곱 바로 이렇게 쓸까요?
따라서 그 값이 이케이라고 했죠. 자, 요 등식에서 k는 양수니까 양변 k로 나누어주면 k 세제곱, 사분의 k 세제곱이 이가 되고요. 따라서 k 세제곱은 양변 사 곱한 이가 팔 되니까 따라서 양수 k니까 실근이지. 그래서 k는 이가 됨을 알고 확인할 수 있다. 선택지 사 번이 정답이겠죠. 자, 다음 사 번 문제 볼까요? 자, 두 곡선, 자, x세제곱 더하기 이엑스 그리고 x제곱 더하기 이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랍니다. 자, 앞에 여기 삼 차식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번 잡아보고요. 뒤에 이 차식을 자, gx 함수라고 잡아볼게요. 둘러싸여 있다. 자, 물론 각각의 그래프를 그려서 해도 되지만, 자, 얘는 이렇게 하면 되잖아. 우리가 어, 두 곡선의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y값끼리 같다. 즉 fx equal gx 삼 차 방정식을 세울 수 있고요. 자, gx를 이항시키면 이렇게 되잖아. fx 마이너스 gx equal 제로. 자, 이 말은 y equal fx 마이너스 gx 하고요. y equal 제로 x축과의 교점이 실근이 되지. 자, 그래서 얘를, 자, 얘를 한번 구해봅시다. fx 마이너스 gx. 얘에다가 얘를 빼는 거잖아. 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자, 이엑스는 소거되네. 얘 equal 제로. 자, fx 마이너스 gx가 얘가 되고요. 자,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x제곱 x 마이너스 일 equal 제로. 자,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럼 이렇게 x축에 대해서 자, 우리가 뭘 그릴 거냐면 자, fx 마이너스 gx의 개형을 그려볼게요. 자, 얘를 보고서 자, 영이 중근이고요. 또 다른 실근 일. 그지? 최고차항계수 일로서 양수니까 영에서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지나간다 이 말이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때 F, 문제에서 말하는 fx, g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y equal fx 마이너스 gx와 y equal 제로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겠죠. 됐지? 자, 따라서 자, 이 부분의 넓이는 자, integral 자, 영에서 일까지 피적분 함수를 자, fx 마이너스 gx dx 해주면 되고요. x축 아래 요 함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겠지. 됐지? 자, 따라서 마이너스 묶어내고요. 자, 얘를 적분하게 되면 사분의 일 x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영에서 일이니까 마이너스 있고요. 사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즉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이니까 결국 십이분의 자, 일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선택지 이 번이 될 거고요. 자, 여기서 우리 참고사항으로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삼차 함수에 있어서 삼차 함수에 있어서 극값을 갖는 경우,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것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이 문제처럼 자, 그래프가 이렇게 극값을 어, 이제 갖게 되는 경우에 자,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극값에 접해서 x축이 있었다 칩시다. 자, 물론 극소값에 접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기 fx 해서 얘가 최고차항 계수가 a였다 칩시다. x 세제곱 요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가 알파, 자, 여기가 베타라면 x값 알파, 베타, 그리고 x축 fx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를 large s라고 하면 large s는 자, 정적분으로 integral 알파에서 베타 마이너스 fx dx 이렇게 될 거예요. 물론 요 fx식은 자, a 묶어내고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 x 마이너스 베타, 그래서 얘를 전개해서 여기 fx식을 넣고요. 요 마이너스는 앞으로 뽑아내고 어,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뭐 다소 복잡할 수 있지만 그 과정은 잠시 생략하고요. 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증명한 결과, 결과식이 어떻게 되냐면 자, 십이분의 삼차항 계수의 절대값에다가 어, 알파와 베타 x절편 사이의 거리의 네 제곱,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증명은 저기 지금 이 시간에 잠시 어, 보류하고요. 자, 그럼 이제 이 문제에 한번 적용시켜 보면, 자, 알파의 자리에 제로가 있고 베타 자리에 일이 있잖아. 자, 그러면 그 넓이는 어떻게 한다? 자, 십이분의 여기 지금 삼차항 계수, 자, 여기 보니까 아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삼차항 계수가 일이었지. 그래서 여기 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영과 일 사이의 거리 일의 네 제곱 해봐야 이제 십이분의 일 곱하기 일이니까 십이분의 일이 나오겠죠. 자, 다음 어, 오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함수 fx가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fx 그래프가 그려져 있죠. 자, 그래서 x축 아래 끈을 꺾어 올려서 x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위로 이렇게 볼록인 포물선처럼 그려져 있죠. 그래서 fx 그래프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large a라고 하자. 그리고 곡선 y equal fx와 x축 및 아, x equal k로 둘러싸인, 다시 곡선 fx와 x축 및 어, x equal k, k는 일보다 크네요. 일로 둘러싸인 부분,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b라고 하자. 됐지? 자, 그때 자, large a가 어, 이 large b와 같을 때 상수 k 값을 구해달랍니다. 자, 요 조건은 뭐야? 요 조건은, 자, 일단 어, fx 자체가 y축의 대칭이니까 봐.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 요 부분의 넓이와 자, 요 부분의 넓이가 대칭이므로 넓이가 같죠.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할게요. 자, 그 다음 a가 이비다. b를 두 배 하면 a란 말은 x equal 일에서 x, 빗금친 b의 넓이도 동그라미 같다라는 내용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풀면 돼? 어, 이렇게 할게요. 자, 우리가 에프엑스를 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이거를 그냥 그대로 아래로 내렸다라고 생각합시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포물선은, 자, 이 포물선은, 이 포물선은 어떻게 돼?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일 될 거 아니야. 여전히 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되지.
됐지? 자, 그럼 봐. 자, 요 부분의 넓이와 요 부분의 넓이가 같고 하나는 x축 아래에 있고 하나는 x축 위에 있으니까 식을 integral 영에서 k까지 x제곱 마이너스 일 dx가 제로입니다. 이렇게 등식을 하나 잡아낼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삼분의 일 x세제곱 마이너스 x에 자, 영에서 k equal 제로. 따라서 삼분의 일 k 세제곱 마이너스 k가 제로고요. 자, k는 일보다 크다 양수므로 양변 k 나눠주면 삼분의 일 k 제곱 마이너스 일이 제로니까 마이너스 일 이항이 시켜서 일 되고요. 양변 삼을 곱하니까 k제곱은 삼이고요. k는 일보다 크다 양수니까 k는 루트 삼이 됨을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선택지 오 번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자, 요렇게 풀면 되고요. 자, 저번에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예제 유제 문제에서 자, 이차 함수에 있어서 자, 이차 함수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하나 있었다. 자, 위로 볼록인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x축에 평행한 이런 직선이 있고요. 여기 대칭축이 있어요. 그럼 당연히 요 부분과 요 부분의 넓이가 같겠지. 자, 그리고 자, 요 점을 기점으로 해서 어느 어, 대칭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었는데 자, 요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대. 자, 그때 요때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성질이 뭐냐면 봐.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P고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거리가 Q였다고 칩시다. 자, 그때 P 대 Q는 몇 대 몇이라고요? 일 대 루트 삼이라는 사실을 쉽게 증명할 수 있는데 일단 증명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 봐. 또 똑같잖아. 즉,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 절대값이 없다 생각하면 자, 이 함수. 자, 아래로 볼록이 요 포물선 x축이 지나가고 있고 자, 요 부분의 넓이와 요 부분 넓이 같고 당연히 대칭축. 그 다음에 요 부분의 넓이가 같대. 자, 그러면 여기가 x equal 제로고요. 자, 여기가 x equal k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이 증명에서 q에 해당되는 게 얼마야? k지. 자, 근데 요 p에 해당되는 게 이 거리에서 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일이잖아. 따라서 일 대 k는 일 대 루트 삼이니까 k는 루트 삼이다. 자, 이렇게 쉽게 구할 수도 있겠죠. 참고 상황입니다. 자, 육 번 문제 봅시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로 주어졌고요. 자, 역함수로 gx라고 하자. 그때 어, 두 역함수 관계에 있는 fx, gx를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어, 그냥 직설적으로 구해달라고 했네요. 됐지? 자, 그럼 이거는 gx를 아, 구해서 하라는 게 아니지. 자, 요 두 역함수 관계 함수 그래프는 y equal x의 대칭이잖아. y equal x의 대칭이라는 사실을 이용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이제 fx 그래프만 그리도록 노력하죠. 자, fx는 자, x 묶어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네. 자, 뒤에 요 이 차식이 더 이상 equal 제로 판별식을 쓰면 음수, 즉 더 이상 실계수 범위에서 인수분해가 가능하지 않잖아. 자, 그럼 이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거냐? 뭐 그래프를 뭐 좀 더 정확하게 그리려면 도함수 구해봅시다. f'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이거든.
됐죠? 자, f'x equal 제로의 판별식 사분의 d 살짝 써보면 어떻게? b 제곱 일 마이너스 삼, 음수잖아. 자, 그 말은 자, f'x가 자, f'x가 자, 어떻게 해야 돼? 어, 대칭축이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삼분의 일. 자, 삼분의 일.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x equal 삼분의 일을 대칭축으로 하고 어, 허근을 가지니까 x축에 붕 떠 있죠. 여기 f'x거든. 근데 항상 증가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x equal 삼분의 일일 때 접선 기울기도 양수거든. 그럼 여기 요렇게 여기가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계속 증가. 이렇게 해서 삼분의 일일 때도 양수면서 증가. 요렇게. 자, 이게 에프엑스의 개형이 되겠지. 됐지? 자, 여기가 x equal 삼분의 일이니까 자, 여기에 x equal 제로가 있었겠지. 요렇게 가서 여기에 y축이 있었겠지. 여기 이제 복잡하니까 좀 지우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우고 여기 y축이 있었고, 자, y절편은 x값 제로. 자, 여기다 x값 제로 넣으니까 제로지. 제로, x 제로 넣었을 때 제로니까 요렇게 원점이 지나가겠죠. x축. 그래서 fx 그래프를 그렸거든. 자, 그때 자, y equal x인데 여기 삼분의 일일 때, 자, 삼분의 일 대입했을 때 뭐 얼마가 나오잖아. 정확하게 그리려면 자, 근데 이제 y equal x를 그려야 될 거 아니야. 자, 삼분의 일 대입해봅시다. 삼분의 일을 자, 여기다 대입하면 삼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얘를 먼저 계산하면 삼분의 이, 삼분의 이가 되고 얘를 계산하면 자, 구분의 아, 칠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곱하니까 이십칠분의 칠. 여기가 이십칠분의 칠밖에 안 되거든. 따라서 한참 위에 아, 삼분의 일일 때 이십칠분의 칠밖에 안 되거든. 그지? 자, 근데 우리가 y equal x 위에는 삼분의 일을 집어넣었을 때 삼분의 일이거든. 자, 삼분의 일하고 이십칠분의 칠, 삼분의 일은 이십칠분의 구니까 더 크잖아. 그지? 그래서 y equal x 위에서 더 위에 있단 말이야. 그지? Y equal x 위에서 더 위에 존재한단 말이야. 자, 됐나요? 삼분의 일 더 위에 존재하지. 아, 자, 그렇게 되면 그래프가 이게 지금 좀 더, 어, 잠시만요. 자, 이게 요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자, 봐. y equal x하고 교점이 어디서 생기느냐가 더 중요하겠지. 자, 이렇게 하지 말고요. 자, 봅시다. 자, y equal x하고 에프엑스의 교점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하고요. y equal x, x하고 같다라고 줍시다. 교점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럼 이제 x 이렇게 소거될 거잖아. 이렇게 될 거잖아. 따라서 x제곱 묶어내면 x 마이너스 일 equal 제로이므로 따라서 중근 제로를 가지고요. 또 다른 실근 일이지. 따라서 영에서 중근이 됨을 알 수 있단 말이야. 따라서 여기서 영에서 이렇게 접하고요. 접하고요. 접하고 넘어가서 여기 요렇게만 여기서 일에서 만난다 이 말이야.
됐지? 자, 그래프 다시 그릴까요? 자, 다시 한번 그립시다. 자, 이렇게 할게요. 요게 다 낫겠네. 자, 봐. 자, y equal x를 먼저 그리고 할까? 자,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항등함수 y equal x를 먼저 그려놓고요. y축, 자, 여기 x축. 다음 영과 일. 자, 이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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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줍시다. 여기가 원점, 여기가 일. 일일 때 일인데 아까 에프엑스와 x의 방정식이 교점이 영에서 중근 그리고 일에서 스쳐 지나가니까 증가함수 영에서 접하고요. 가다가 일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지. 자, 이게 에프엑스가 된단 말이야. 됐지? 자, 그때 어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는 y equal x의 대칭이니까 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지엑스가 그려지겠지. 자, 여기서는 이렇게 지나가겠지. 됐지? 자, 그럼 봐. 자, 확대해서 확대해서 자, 요 부분의 넓이 지엑스와 x로 둘러싸인 y equal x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와 에프엑스와 y equal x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두 부분의 넓이 합이니까 자, integral 여기 y equal x가 더 위에 있죠. 따라서 영에서 일까지 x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피적분 함수로 두면 되겠지. 그치? 자, 얘 dx 한 값의 두 배입니다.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자, 여기다가 얘에다가 마이너스를 뽑아내면 여기가 fx, fx 마이너스 x 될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한 이유가 아까 위에 구해놨잖아. fx 마이너스 요 x가 얘잖아. 됐지? 따라서 우리가 마이너스 이 묶어내고요. 적분하면 사분의 일 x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이래 된단 말이야. 따라서 이제 마이너스를 앞, 뒤로 밀어 넣을게요. 계산하면서. 그러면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따라서 이 곱하기 십이로 분모 통분하면 사 빼기 삼 해서 일. 따라서 이제 약분해 주니까 결국 육분의 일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죠. 따라서 선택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칠 번 문제 볼게요. 자, 시각 t equal 영에서 원점 t equal 영일 때 원점을 출발한대요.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시각 t에 대하여 속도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그리고 시각 t equal 이에서 점 P의 위치를 줬네요. 위치가 사래요. 자, 그때 상수 A 값을 구해달랍니다. 이렇게 돼 있네. 자, 그럼 어때? 어, 어차피 t가 제로일 때 원점에서 출발했잖아. P라는 점이. 자, 그 다음에 t equal 그럼 이에서의 위치는, 자, 봐. t equal 이에서의 위치는 어떻게 나타낼 거냐, 이 말이야. 이거, 이 말은 t equal 영에서의 위치에다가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이, t equal 영에서 이까지 위치 변화량, 정적분이지. 영에서 이까지 자, vt dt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
근데 t equal 영에서의 위치가 얼마? 원점이니까 그냥 얘가 영이 되어서 여기는 있으나 마나. 따라서 t equal 이에서 위치, 우리가 알고 있는 사라는 값은 얘 적분과 같지. 그래서 equal 사. 자, 이렇게 등식을 잡아낼 수 있다. 따라서 이제 vt 적분해보면, 자, 브이티가 여기 있잖아. 적분하면 이티 제곱에 더하기 에이티에 자, 영에서 이까지 그 결과가 사래요. 자, 계산하면 자, 팔 더하기 이에이가 되고 그 값이 사래요. 따라서 자, 이에이가 마이너스 사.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선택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볼까요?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와 가속도 에이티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t equal 제로에서 이까지 P가 이번에는 움직인 거리를 구해달랍니다. 자, 위치 변화량이 아니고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를 모두 다 합해달라는 거지. 오른쪽으로 갔든 왼쪽으로 갔든. 자, 봅시다. 가 영에서 일까지 t가 브이티는 t제곱 마이너스 일 이 차 함수를 따르고요. t가 일 이상일 때는 이번에 가속도 함수가 이래요. 자, 볼까? 자, 그리고 우리가 참고적으로 이제 브이티는 시간에 따른 속도 함수인데 얘는 말이 없어 당연히 연속 함수죠. 자, 요거 말이 없어도 당연히 연속 함수지. 자, 그러면 이제 t equal 일 이상일 때 에이티가 나오는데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 자, 에이티, t에 대해서 한번 적분하면 저희 좌변은 브이티가 되고요. 자, 얘는 이티가 되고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달리는데 t equal 일에서 연속이 돼야 되거든, 브이티는. 따라서 일에서 좌극한 및 함수값 여기에다가 일 대입하니까 제로가 되고요. 자, 그 값하고 t 우극한, 자, 요 부분에서 t 자리에 일 대입하니까 이 더하기 c 같아야 되거든. 따라서 적분상수 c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따라서 여기에다가 자, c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을 수 있겠다. 자, 따라서 우리 브이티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자, 여기 수직축을 브이티, 자, 그리고 수평축을 T축, 여기 원점. 자, 영에서 일까지, 영에서 일까지는 t제곱 마이너스 이. 자, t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 t절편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요렇게, 자, 여기서 요렇게 포물선처럼 되고요. 다음 이티 마이너스 이니까 요거 이로 묶어내면 t 마이너스 일, t절편이 일 콤마 제로이면서 요런 기울기가 인 요런 직선이 되겠지. 자, 그때 움직인 거리거든. 여기서 이까지. 여기서 여기가 이였다 칩시다. 움직인 거리. 자, 그러면 여기 요 면적이 수직선상에서 왼쪽으로 간 거리가 될 거고요. 여기서 이 t equal 일에서 이까지는 여기 양수니까 면적이, 이 면적이 뭐다? 아, 오른쪽으로 이동한 거리가 되겠죠. 따라서 이 두 면적의 합을 구해주면 P가 어, t equal 영에서 이까지 움직인 거리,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죠. 자, 먼저 영에서 일까지 움직인 거리를 보니까 어차피 여기 t제곱 마이너스 일. 자, 원래 포물선이 자, 요렇게 지나갔을 거 아니에요. 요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 t가 음수가 없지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요 부분의 면적, 요 부분의 면적이 같잖아. 따라서 원래 요 전체 면적이 뭐였다? 육분의 이차항 계수 일이지. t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예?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이의 몇 제곱? 세제곱인데 약분을 위해서 플러스고 걔의 절반이 바로 자, 영에서 일까지 요 면적이 되겠지. 따라서 약분해주고 이렇게 약분해주니까 결국 삼분의 이가 된단 말이야. 따라서 요 부분의 면적이 삼분의 이. 자, 그 다음 t equal 일에서 이까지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니까 자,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의 길이가 일이고요. 높이는 자, 이를 대입해. 자, 이 식에다가 t자리 이를 대입하니까 높이가 이가 되겠지. 따라서 이 약분하니까 일 된단 말이야. 따라서 자, t equal 일에서 이까지 p가 움직인 거리는 일 된단 말이야. 따라서 삼분의 이 더하기 일 해주니까 삼분의 오가 최종적인 정답 되겠죠. 선택지 삼 번 되겠습니다.